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비단금티비입니다. 자, 오늘은 가을 막바지 여행을 우리나라 남쪽에 위치하고 있는 거제포로수용소 유적공원을 선택을 해서 북한에서 영화로만 봤던 거제포로 수용소의 역사의 진실을 알고 싶어서 이렇게 달려왔습니다. 여러분. 우리 민족의 아픈 역사의 흔적이 그대로 남아있는 육이오 전쟁 당시 십칠만 삼천 명까지 전쟁 포로를 수용했다는 이곳 거제포로 수용소에 직접 와서 현장 체험을 하게 되는 날도 있다고 생각을 하니까 아, 정말 가슴이 이상하게 벅차오르고 정말 이 현장의 모습을 직접 눈으로 확인할 수 있어서 오늘 정말 너무나도 기대가 됩니다. 육이오 한국전쟁과 거제도 포로 수용소가 어찌 보면 하나로 연결이 되어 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천구백오십 년 유월 이십오일 새벽 네 시 북한군이 삼팔도선 전역에서 일제히 기습 남침을 개시해서 서울은 삼 일 만에 함락되었던 이런 사실을 북한에서는 미군을 등에 업은 남조선 괴뢰도당들이 일으킨 북침전쟁이라고 교육을 했었죠. 참 이렇게 북한 주민들과 학생들에게 육이오 한국전쟁에 대한 거짓 교육으로 세뇌를 시키고 또 거제 포로 수용소에 대한 영화도 만들어서 고문과 해유로 포로들을 참혹하게 유린했다는 거제 포로 수용소 현장 체험을 오늘 제대로 하면서 역사의 진실을 알아가는 시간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와, 먼저 보이는 것이 거제 포로 수용소의 첫 코스로 커다란 탱크 모형으로 만들어진 탱크 전시관이 있어서 한번 들어가 볼까요? 아, 이 대형 탱크 모형이요. 북한군이 남침을 감행할 때 그 선봉에 섰던 소련제 티 삼십사 탱크라고 합니다. 이 안에 서 있는 인물들이요, 동족 상잔의 비극, 그리고 우리 한국 전쟁을 움직였던 역사의 인물들이었습니다. 와, 여기 보니까요, 왼쪽에 서 있는 인물들이 바로 육이오 한국전쟁을 일으킨 김일성, 마오쩌둥, 스탈린, 그리고 오른쪽에는 이승만, 맥아더, 워커 등 육이오 한국전쟁의 역사 속 인물들이 그대로 서 있는 듯한 모습입니다. 이렇게 육이오 전쟁을 움직였던 역사적 인물들을 만나본 듯한 대형 탱크 전시관을 둘러보고 나니까 포로 수용소 디오라마관이라는 곳이 있습니다. 도대체 여기에는 또 뭐가 있을까요? 대단히 궁금한데요. 한번 들어가 볼까요?
들어가는 입구부터 보니까 심상치 않은 곳이라는 느낌이 확 안겨오네요. 아, 지금 보니까 포로 수용소 안에 있는 포로병들이 생활했던 현장의 모습을 그대로 재현해 놓은 것입니다. 와, 이곳을 보니까요, 정말 국내 최초의 단 하나뿐인 최대 규모의 포로 수용소라는 것이 그런 느낌이 딱 들거든요. 정말 이 거대한 감옥 같은 포로 수용소가 한눈에 바라볼 수 있게끔 그렇게 너무 실감나게 만들어 놨습니다. 그리고 정말 이렇게 포로 수용소 안에서 포로병들이 생활하고 있는 현장의 모습과 또 폭동 현장을 생생하게 볼 수 있게 너무나도 생동감 나게 만들어 놨기 때문에 마치도 포로병들이 그 생활 현장 속에 들어와서 보는 느낌이 들 정도로 그렇게 재현해 놔서, 어마, 정말 이 앞에 와서 직접 보니까요, 정말 포로 수용소 안에 들어온 그런 느낌이 들거든요. 여기 거제도 포로 수용소에 직접 와서 오늘 이 현장을 보니까요, 북한에서 거제 포로 수용소에 대한 그 영화를 만든 것이 불현듯 생각이 납니다. 그때 북한에서 만든 영화가요, 조국을 부르는 피타는 외침소리가 울리던 죽음의 섬 거제도 포로 수용소 이러면서 영화를 만들었었거든요. 그래서 그 영화를 봤을 때 조국의 품으로 돌려보내달라고 외치는 그런 포로들을 대량 학살하고 또 그런 속에서 살아남은 포로들의 증언에 의해서 만들어진 영화다라고 하면서 어, 봤던 그런 추억이 있습니다. 그래서인지 지금 이곳에 와 있는 제가 너무 신기하거든요. 와, 여기 거제도 포로 수용소에까지 직접 제가 와서 이런 체험을 할 줄 누가 알았겠습니까? 정말 꿈에도 생각하지 못한 일인데 오늘 현재 이렇게 여기 와서 직접 이런 현장을 보다 보니까 와, 정말 이것이 꿈인지 생시인지 제가 대한민국 국민이어서 또 북한을 탈출하다 보니 이런 현장을 직접 제 눈으로 확인하고 볼 수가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우리 민족이 가장 아픔으로 남아있는 육이오 전쟁으로 이렇게 거대한 거제 포로 수용소 같은 감옥이 생겨나고 또 육이오 전쟁으로 인해서 생겨난 국군 포로 가족들도 이산 가족으로 대한민국 역사의 아픔으로 남아있는데 이 모든 것들이 다 부서져 나가고 하나가 되는 그날이 과연 언제일까요? 그런 날이 하루빨리 왔으면 좋겠습니다.
여기는 삼팔도선에서 북한군이 노도와 같이 밀려오는 것을 막아내기 위해서 국군이 진퇴를 거듭하면서도 전선을 사수하기 위해서 치열한 전투를 벌였던 곳이라고 합니다. 육이오 한국전쟁 당시에 국군이 전투를 벌였던 그때의 모습을 실감할 수 있도록 전투 현장을 그대로 재현해 놓은 곳이에요. 북한군과 치열한 싸움을 벌이면서 고지를 사수하는 그런 모습인 것 같습니다. 드디어 육이오 역사관이 나왔습니다. 한국전쟁의 발발에서부터 휴전에 이르기까지 치열했던 전쟁의 주요 과정들과 그리고 참전 열여섯 개국들의 현황이 그대로 있는 육이오 역사관 한번 들어가 볼까요? 와, 들어오는 첫 입구에 보여지는 이 글발. 아, 잊으랴 어찌 우리 이날을. 이러면서 육이오 전쟁의 아픔을 그대로 보여주는 역사적 사진들이 그대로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에 있는 이 사진들과 자료들을 보니깐요, 정말 우리 민족의 아픈 역사의 육이오 전쟁 당시 그 피해 현황과 한국 전쟁에 참여했던 열여섯 개국 현황들, 그리고 전쟁 속 삶의 모습들을 그대로 엿볼 수가 있어서 너무 실감났던 것 같아요. 와, 그런데 앞에 보이는 것이 이게 뭐죠? 와, 끊어진 대동강 철교의 모습입니다. 보니깐요, 중공군의 참전으로 국군이 다시 후퇴하게 되자 피난민들이 폭파된 평양의 대동강 철교를 타고 자유를 찾아서 처절하고 험난한 피난길에 오른 그때의 상황을 그대로 재현한 대동강 철교 피난민들의 모습입니다. 와, 너무 보는 것이 안타깝고 너무 처절하네요. 육이오 전쟁 당시의 모습을 그대로 보니까 너무 마음이 아픕니다. 아싸! 여기에 단금이가 좋아하는 아바타포 체험시설이 있네요. 국내 최초 가장 핫한 익스트림 레저 스포츠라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단금이가 직접 롤러코스터 짚라인을 타보려고 합니다.
아바타포 롤러코스터를 체험하기 위해서 아래로 내려갔더니 안전요원이 안전띠 착용을 도와주면서 다리를 수평으로 들고 절대 내리면 안 된다고 합니다. 제가 이렇게 스릴 있는 걸 좋아하거든요. 아, 정말 어떤 감정일까 막 기대가 됩니다. 출발할까요? 짜잔! 출발! 와! 상상을 초월하는 스릴, 최상의 난이도. 우와, 정말 너무 좋았어요. 막 심장이 쿵쿵 뛰고 포로 수용소에서 탈출할 수 있는 기회는 지금이 바로 이 기회다 라고 생각을 하고 막 탈출하는 기분으로 와, 산속을 혼자서 롤러 아, 코스를 따라서 막 왔다 갔다 하는데 얼마나 막 스릴이 있는지 제가 <laughs> 와, 환희에 넘쳐가지고요. 너무 좋았습니다. 자, 탈출하자. 탈출하는 기분으로 오늘 이렇게 롤러 코스터를 체험을 해봤습니다. 좋은 체험을 하고 나서 나왔더니 여기가 포로 생포관입니다. 한번 들어가 볼까요? 와, 여기 돌아보니까요. 북한군 포로를 생포하는 그때의 그 상황의 긴박함을 온몸으로 느낄 수 있는 정말 포로 현장입니다. 와, 저기 보이는 곳은 배 같은데요. 와, 여기는 포로들을 엘에스티에 승선해서 해상을 통해서 거제도 포로 수용소로 이송이 되었고 또 전쟁 포로의 신분으로 수용소 생활을 시작했던 그때의 모습들을 그대로 재현을 해놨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또 육이오 전쟁 당시 국군들이 쓰고 있던 철모를 형상한 포로 사상 대립관입니다. 한번 들어가 볼까요? 포로들의 사상 대립이 과연 어떤 결과를 가져왔을까요? 이데올로기, 그리고 학살, 폭동, 투쟁. 북한 측은 강제 송환을 요구했고 남한은 자유 송환을 주장함에 따라서 사상 대립은 더욱더 심화되었고 또 강제 송환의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서 일으킨 친공 포로들의 많은 폭동과 학살, 그리고 투쟁으로 이천여 명의 포로가 이념 대립으로 무참히 희생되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사상의 대립과 조직적 항거, 이렇게 서로 간의 사상 대립으로 친공포로는 해방동맹을 결성해서 조직적으로 투쟁하였고 반공포로들은 대한반공청년단을 결성해서 이에 대항하였다고 합니다.
정말 육이오 전쟁은 우리 동족 상잔의 비극적인 전쟁이라고 아니할 수가 없습니다. 거제 포로 수용소를 돌아보다 보니까 여자 포로관도 있습니다. 와, 거제도 포로 수용소 유적공원의 규모가 굉장히 큰 것 같아요. 정말 이곳에 들어와 보니까요, 여성 포로들이 주로 북한군 포로와 중국군 포로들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 중에 중국군 여성 포로가 한 명밖에 없었다고 합니다. 와, 여성 포로들이 일하던 모습을 그대로 재현을 해놔서 정말 실감이 나네요. 여성의 몸으로 포로 수용소에 생활을 하려고 하니까 얼마나 힘들었을까 하는 이런 생각도 해보는데, 북한군 여성 포로는 주로 정규군 간호장교가 있었다고 합니다. 여기는 또 포로 폭동 체험관이라고 있습니다. 와, 포로들이 폭동을 일으켰던 그때의 그 현장을 그대로 체험할 수 있는 체험관인 것 같아서 너무 기대가 됩니다. 한번 들어와서 어떤 폭동들이 일어났는지 한번 볼까요? 포로들이 만든 무기류? 아, 포로들이 안에서 무기를 만들었나 봐요. 무기를 만들어서 자체로 폭동을 일으키고, 와, 보니까 어마어마한 무기가 있습니다. 도끼, 망치, 와, 피 흐르는 그 사진. 와, 저 사진을 보니까 정말 폭동을 일으켜서 포로들끼리 막 싸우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이 드는 현장입니다. 와, 여기에 있는 이 조형물을 보니까요, 맞아서 얼굴이 막 팅팅 부어 있고, 그리고 와, 막 폭동을 일으켜 가지고요, 거제 포로 수용소에서 이념적 마찰이 날로 증폭되어 가지고 포로 간의 처절한 학살과 폭동이 이어졌던 그런 현장입니다. 와, 막 엄청난 대학살과 그리고 포로들 간의 처절한 그 학살 만행을 그대로 볼 수가 있는 그런 생생했던 그 현장을 국내 최초로 이렇게 체험 전시관을 만들어 놔서 체험해 볼 수 있는 기회가 어, 생긴 것 같아서 와, 너무 실감납니다. 그리고 지금 이렇게 보니까요, 너무 무시무시합니다. 와.
거제 포로 수용소를 둘러보다 보니까 포로 설득관도 있습니다. 판문점에서 송환을 희망하는 포로의 교환이 신속히 이루어졌지만 본국 송환을 거부한 포로들은 그 집요한 귀환 압박에 시달려야 했다는 이런 포로 설득관입니다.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포로 설득관 안에 들어오니까요, 송환과 잔류의 마지막 선택이라고 되어 있는데, 여기 거제 포로 수용소에 있던 포로들 중에는 사회주의가 모두의 행복을 달성하는 최고의 정치체계라고 생각하지 않고 있기 때문에 그들의 생각은 사회주의든 민주주의든 가족과 함께 굶지 않고 살면 된다는 이런 생각뿐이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반공포로에서 자유인으로 이렇게 자유를 찾아서 송환되는 것을 거부한 포로들이 결국은 반공포로에서 자유인으로 휴전과 함께 드디어 석방이 되어가지고 대한민국에서 새로운 삶을 시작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저기 보이는 저 열차가 포로들을 송환하고 귀환했던 열차입니다. 고향 땅에서 기다리는 부모 처자들을 그리면서 얼마나 꿈에도 그리던 귀환의 그날, 자유 대한민국에 안긴 포로들은 오늘도 자유와 꿈이 있는 민주국가에서 행복하게 살고 있지만 아직도 북한에서 오지 못하고 있는 국군 포로들과 그 가족들은 출신 계급 사이인 북한에서 죄인 취급을 받으면서 살고 있는데, 하루빨리 남과 북이 서로가 하나 되는 그날 국군 포로 가족들의 이산의 아픔이 사라지는 순간이 되지 않을까요? 그날을 기대하면서 오늘 거제도 포로수용소 체험 영상을 시청해주신 여러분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봬요. 여러분 감사합니다.